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양가예요. 제가 지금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스위치온 다이어트란 몸에 있는 지방을 더 잘 쓰게끔 내 체내 환경을 개선시켜주는 4주짜리 다이어트 프로그램으로 한평생 비만을 연구해온 박용호 박사님이 만들어낸 다이어트 프로그램인데요. 요즘 SNS에서 하도 난리여서 저도 궁금해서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시점, 제가 1주차를 무사히 끝나고 2주차에 돌입을 했는데요. 오늘은 1주차 중간 점검을 식단, 운동, 그리고 몸의 변화 이 세 가지 단계로 나눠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식단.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시작할 때 처음 3일 동안은 단백질 쉐이크만 먹고 하루를 버텨주는데요. 이때 하루에 섭취하는 순수 탄수화물이 하루에 1050g을 넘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단백질 쉐이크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저희 집에 단백질 쉐이크가 정말 많이 쌓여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집에 있는 단백질 쉐이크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4번 단백질 쉐이크를 먹어주고 쉐이크를 먹고 버티다가 중간중간 너무 배고플 때는 연두부랑 무가당 요거트를 먹어주면서 버텼는데요. 저는 처음에 이 3일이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원래도 처음에 이제 탄수화물을 극단적으로 제한을 하기 때문에 두통이 올 수 있다 이렇게 박사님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탄수화물 때문에 두통이 온 것도 있지만 저도 몰랐는데 카페인 중독이더라고요. 그래서 커피를 끊으면서도 두통이 갑자기 몰려와서 이틀 차에는 진짜 머리가 너무 아파서 하루 종일 이렇게 진짜 혼이 빠져나간 상태로 좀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박사님이 처음에 이 3일 동안 운동을 추가적으로 해주면 체지방이 더 빨리 탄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먹은 게 없어서 힘이 없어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이 3일 동안 정말 고생을 많이 했고 이제 4일차부터는 드디어 일반식을 먹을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때 이제 점심 한 끼를 일반식으로 먹는데 저는 이때 좀 몸에 피가 돌고 아 이게 사람 사는 거지, 아 이제야 좀 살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3일 단식 정말 쉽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1주차에 외식 약속이 2번 잡혀 있었는데 제가 또 친구들이 너무 착해서 양해를 구해서 최대한 제가 먹을 수 있는 뭐 보쌈이라든지 아니면 좀 간이 슴슴하고 최대한 한식 위주의 식당을 골라서 갔었고요. 대신에 외식을 한 날에는 제가 평소에 먹던 양의 한 60%에서 70% 정도만 먹고 식사를 마쳤습니다. 제가 평소에 먹고 마시는 것들은 쇼츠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그날그날 식단이 궁금하신 분들은 쇼츠 참고해주세요. 자, 두 번째, 운동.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박사님이 첫째 날부터 운동을 하면 효과를 더 빠르게 볼 수 있다고 하셨는데 먹은 게 없으니까 힘이 안 나서 운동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첫째 날부터 5일차 되는 날까지는 평소 운동 강도에서 50%에서 60% 정도 되는 강도로 운동을 해줬고, 처음에 5일 동안 너무 열심히 해서 그랬을까요? 몸에 힘이 없길래 6일차, 7일차는 운동을 쉬어줬습니다. 이렇게 다이어트는 내 컨디션 보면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운동을 지금 한 6년째 꾸준히 해왔던 사람이라 이렇게 1일차부터 5일차까지 꾸준히 운동을 할 수가 있었는데, 만약에 운동을 처음 하시거나 상대적으로 체력이 약하신 분들이라면 저처럼 막 등산이나 러닝이나 헬스장 이렇게까지 꼭 안 가시더라도 정말 집 주변 산책 30분 정도씩만 해도 1주 차에는 조금 효과를 많이 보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운동을 막 두세 시간씩 하고 싶어도 못해요. 먹은 게 없어서 힘이 없거든요. 체중이 내려가는 게 눈에 보여서 조금 더 많은 효과를 보려고 무리해서 운동하시다가는 다칠 수가 있으니까 1주 차에는 평소에 내가 하던 운동 강도에서 50% 정도로 시작하셔서 점점 강도를 올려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몸의 변화. 이거는 정말 아침에 거울 볼 때마다 조금 신기한데요. 몸통이 정말 많이 얇아졌어요. 제가 정말 엄청난 복부 비만이어서 뭐 다른 데도 살이 다 찌긴 하지만 복부가 정말 가장 차이가 심하거든요. 근데 아침에 거울을 보면 정면에서 볼 때는 라인이 살아난다는 느낌은 아직 못 받았는데 옆에서 보면 옆통이 굉장히 많이 얇아졌습니다. 제가 엊그저께 헬스장 갈 때도 조금 타이트한 옷을 입고 일부러 갔었는데 트레이너 선생님이 딱 보자마자 회원님 그 다이어트 하시더니 몸통이 많이 얇아지셨네요 라는 소리를 해서 아, 나만 느끼는 게 아니구나. 나 진짜 몸통이 얇아지고 있구나. 이걸 좀 느꼈습니다. 그리고 붓기가 좀 많이 빠졌어요. 예전에는 항상 짜고 맵고 느끼하고 단 거를 입에 달고 살다가 그걸 싹 끊어줘 버리니까 갑자기 붓기가 쏙 빠진 느낌? 그리고 이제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들마다 얼굴에 붓기가 싹 빠졌다는 그런 칭찬을 또 해주더라고요. 제가 봐도 약간 이렇게 턱선이 좀 살아난 그런 느낌? 아침에 일어날 때 확실히 덜 붓는다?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체중. 일주일 동안 저는 3.2kg가 빠졌습니다. 제가 정확한 인바디는 나중에 4주차에 한 번에 모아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구독 눌러주시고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박용우 박사님이 말씀하셨다시피 이 스위치온 다이어트는 숫자에 집착하는 다이어트가 아닙니다. 내가 먹는 음식의 숫자, 그리고 체중계에 찍히는 숫자, 이런 것들 보고 너무 일희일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박사님이 말씀해주신 대로 정석대로 다이어트를 하면 너무 좋겠지만 우리 생활 환경과 패턴, 그리고 신체 환경과 냉장고 환경은 정석이 아니니까 우리 몸을 최대한 건강하게 만든다는 큰 틀 안에서 최대한 자신의 상황에 맞게 융통성 있게 다이어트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지금 물론 그렇게 하고 있고요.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하면서 궁금했거나 힘들었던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박사님은 아니지만 최대한 저의 경험을 토대로 많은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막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시작하시려는 분들도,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그리고 나도, 우리 모두 화이팅 하길 바랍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아, 남은 기간 동안 성공해서 꼭 4주차 성공 후기 들고 올 수 있게 해주세요.